자, 반갑습니다. 영어교육 인생을 건 윌리엄입니다. 오늘은 윌릭스 그래머 부사절 1강 해석 강좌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저희가 본격적으로 부사절 학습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면서 부사절의 종류들을 쫙 조망을 하고 그것들의 역할과 위치까지 간단하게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죠. 제가 수업 시간 서두에도 말씀드렸습니다. 부사절은요, 이것을 잘 정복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들 암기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도 그 개념들을 간단하게 한번 복습을 해보고요. 그런 다음에 손수, 친히, 이 모든 접속사, 그러니까 부사절을 이끄는 이 모든 접속사들의 뜻을 제가 한 번씩 다 읽어드리고 문장들을 꼼꼼히 한번 해석을 해보고 맞춰볼까 합니다. 바로 한번 진행을 해보면 우선 부사절이라는 것은 앞서 저희가 명사절 그리고 형용사절 다룰 때 제가 그 반대되는 개념, 그러니까 구분을 좀 잘 해주십사 부탁드리면서 부사절 계속 언급을 시켜드렸습니다. 기억나십니까? 부사절이라는 건 좀 더 쉽게 말해서 부사인 셈인 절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다시요. 부사절이라는 것은 주절과 별개로, 그죠? 마치 부사처럼 문두, 문중, 문미, 문장 내 그 어디든 쓰일 수 있으며 생략도 가능한 그와 같은 절 단위를 우리는 부사절이라 부르더라, 이겁니다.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 부사절은 마치 부사처럼 주절과는 별개이며 주로 콤마에 의해서 구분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중요한 것은 이 콤마가 있으면 참으로 좋긴 하겠지만 정말로 수준이 딱 높아지는 순간 콤마가 없다 손치더라도 여러분 구분을 잘 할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도 말씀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장소, 시간, 조건, 원인 및 이유, 목적, 양태, 양보 등등 여러 가지 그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들 참으로 많거든요. 제가 좀 천천히 뜻들을 하나씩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여기에서 알려드리는 뜻들은 1차적인 뜻입니다. 그게 무슨 말인고 하니까 여기 지금 while 같은 경우에는 뜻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뭐뭐 하는 동안의 뜻도 있지만 뭐뭐 하는 반면의 뜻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하는 동안에, 그러니까 지금 제가 여기 적어드린 시간의 의미 라면 시간의 의미만 딱 알려드리겠다 이겁니다. 이거 말고 뜻이 더 있을 수 있는데 그 부분에 관해서는 저희가 다음 강좌에서 좀 더 자세히 배우도록 합시다. 바로 한번 읽어드릴게요. 우선 장소 where입니다. 주어 이가 동사 하는 곳에서, 다음에 wherever죠. 해석은요, 주어 이가 동사하는 곳 어디든 상관없이. When 같은 경우에는 주어 이가 동사할 때, 주어 이가 동사하는 동안에, 주어 이가 동사하기 전에, 주어가 동사하고 난 이후에, 주어가 동사할 때까지, 주어가 동사한 이후로, 주어가 동사할 때, 주어가 동사할 무렵에, 주어가 동사하자마자. 되었습니까? 지금 보면 시간 표현 굉장히 많습니다. 싹 다 암기를 해주십사 부탁을 드리고요. 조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if입니다.
주어가 동사 한다면, 주어 이가 동사 하지 않는다면, 일단 주어가 동사 하면, 주어가 동사하는 경우에 주어가 동사할 때마다, 주어가 동사할 때마다, 주어가 동사 하는 한, 주어가 동사 하는 한. 되셨죠? As far as가 주어가 동사 하는 한입니다. 다음에 providing 같은 경우에는 주어가 동사 한다면, 하는 걸 고려하면, 역시나 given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어가 동사하는 걸 고려하면, 주어가 동사하는 걸 고려하면 정도의 뜻입니다. 자, 다음에 because 가보겠습니다. 주어가 동사하기 때문에, 주어가 동사하는 걸 보건대 주어가 동사하니까 주어가 동사하다는 점에서 정도의 뜻입니다. 자, 바로 뒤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제는 목적 및 결과죠. 자, so that입니다. 주어 이가 동사할 수 있도록, 주어 이가 동사하지 않을 수 있도록. 다음에 so 형부 that절 같은 경우에는 정말 형용사에서 주어 이가 동사할 정도다. 다음에 그토록 형용사한 명사라서 주어 이가 동사할 정도다. such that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봐봐. 그토록 형용사한 명사라서 주어 이가 동사할 정도다 정도로 해석합니다. 자, 다음에 양보입니다. 주어가 동사함에도 불구하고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though, although, even though는 3인방이죠. 뜻이 같습니다. 그래서 싹 다 주어 이가 동사함에도 불구하고 정도로 읽어주시면 되겠죠. 자, 다음에 even if는요. 주어가 동사 할지라도 인데 앞에다가 설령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설령 주어가 동사 할지라도, 심지어 주어가 동사할 때 주어가 동사 하든 안 하든. 다음에 who 같은 경우에 우리가 이것은 복합관계 대명사 하면서 좀 자세히 다루었죠. 편의상은 여기에서 whoever, whatever, whichever를 주어로 취급해서 주격조사 이가를 붙여서 한번 읽어볼게요. 그래서 해석은요. 누가 동사하든 상관없이, 무엇이 동사하든 상관없이, 어떤 것이 동사하든 상관없이. 되셨죠? 자, 다음에 복합관계 부사가 나왔습니다. 해석은요. 주어 이가 동사할 때 언제든 상관없이, 주어가 동사하는 곳 어디든 상관없이, 주어가 어떻게 동사하든 상관없이. 다음에 여기 however 같은 경우에는 얼마나의 해석도 있었죠. 얼마나 주어가 동사하든 상관없이 이 정도의 뜻도 있다. 챙겨가셔야 됩니다. 자, 다음에 양태의 뜻. 여기 지금 as 또 나왔죠. 앞서서 시간의 뜻을 갖고 있는 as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as는 참으로 뜻이 많더라. 챙겨가 주시고 이때는 주어가 동사 하듯이 정도의 뜻입니다. 자, 다음에 as if 있고 as though 있는데 이것 두 가지는 역시 해석이 같은데 마치 주어가 동사하는 것처럼 정도로 읽어주시고 in the way that 같은 경우에는 주어가 동사하는 방식으로 정도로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면은 개괄적인 그 부사절 접속사들의 뜻, 여러분들 앞으로 볼 수 있는 부사절 접속사는 거의 다 실어드렸습니다. 기본적인 뜻이라도 충실히 좀 챙겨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 나머지 좀 세부적인 뜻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음 강좌 다음 강좌에서 좀 더 천천히 그리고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뒤로 한번 넘어가 보면은 여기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은 그쵸, 부사절의 위치죠. 지금 보이십니까? 1번, 2번, 3번 다 같은 내용인데 지금 여기 when절 보이시죠? 여기도 when절이 보이고요. 여기도 when절이 보이죠?
딱 봐도 부사절이라는 것은 부사인 셈이라서 마치 부사처럼 문두, 문중, 문미에 쓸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여기에서 1번 문장만 한번 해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When, 뭐뭐 할 때가 되겠죠. 접속사입니다. 그가 몇 살입니까? 그쵸. 13살이었을 때가 되겠죠. 그가 13살이었을 때 비동사의 주격보호다 챙겨가지시고, 그랬을 때 he, 그는요, accompanied his father to America 정도가 되겠는데, 자, 여기에서 accompany A to B 외워주시면 참 좋습니다. accompany A to B요. 해석은요, A와 동행하다. 근데 어디로입니까? 그쵸, 미국으로. 그는 그의 아버지와 함께 갔다의 뜻입니다. 근데 어디로 갔냐면은 바로 미국으로 갔어. 아메리카로 갔어. 정도가 되겠죠. 여러분들 이 지금 눈에 보이는 어순 그대로, 그러니까 영어식 어순 그대로 해석을 하실 수도 있어야 된다 이건데, 자, 2번, 3번 그대로 한번 읽어볼게요. 그는요, 그가 13살 때 그의 아버지와 함께 갔어. 미국으로 정도가 되겠고, 3번은요, 그는요, 그의 아버지와 미국으로 함께 갔는데, 그리고 그때 말이야, 그는 13살이었지. 이렇게 영어식 어순 그대로 해석하는, 유연하게 해석하고 넘어가는 그 연습도 좀 해주셔야겠습니다. 자, 이제 뒤로 한번 넘어가 보면 지금 여기에서 나와 있는 것은 그쵸, 절의 구문입니다. 제가 앞서서 실제로 이 명사절이든 형용사절이든 부사절이든 애초에 절에 의해 절의 그 기초 개념을 제가 말씀드리면서 이 구분은 애초에 짚고 갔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절이라고 얘기했을 때는 소위 말해 3대 절이 있다. 기억나십니까? 그러니까 첫 번째로 뭡니까? 명사절이고요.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형용사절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지금 저희가 배우고 있는 무슨 절입니까? 그쵸, 부사절이더라. 이렇게 세 가지 절이 있다 정리를 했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이 명사절의 역할이 무엇이더냐? 그쵸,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이다. 자, 다음에 형용사절은요, 어떤 역할을 하냐면 앞서 있는 명사, 관계사절이라고도 부르죠. 그러니까 앞에 있는 이 명사를 꾸며주는 그 수식어 역할, 마치 형용사처럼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수식어 역할을 하더라. 되었습니까? 자, 다음에 부사절은 지금 금방 제가 개념을 알려드렸습니다. 주절과는 별개로 동사나 또는요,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그와 같은 수식어 역할을 하고 있더라 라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혼동해서는 안 될 건 뭐냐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when절 보이십니까? when절 자체가 애초에 명사절로도 형용사절로도 부사절로도 즉 셋 다 쓸 수 있다고요. 세 가지 역할로 자유자재로 쓸 수가 있거든. 근데 그때마다 해석법이 미묘하게 달라집니다. 여러분들은 문장 구조를 철저히 파악해가면서 그 미묘한 해석의 차이를 여러분들이 규명해내고 실제로 해석도 해내실 수 있어야겠다 이겁니다. 자, 지금 4, 5, 6번.
마찬가지의 지금 when절, 그 안에 지금 단어 자체도 다 똑같죠. 그런데 역할이 다르다 이겁니다. 하나씩 꼼꼼히 분석을 해가면서 해석도 그에 맞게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부터입니다. Do you remember? 너는 기억하니? Do you remember? 자, 여기에선 의문문이다. 별로 어렵지가 않죠. 자, 그런데 얘가 지금 remember, 타동사죠. 그에 해당하는 목적어 나와야 됩니다. 이 when절 전체가 뭐가 될 거냐면은 목적어 되겠다. 자, 느낌이 빡 오셔야 되겠죠. 얘 무슨 절일까? 그쵸. 명사절입니다. 목적어 자리라며. 되셨죠? 물론 앞서 이 when 앞에 선행사, 즉 앞명사가 생략되어 있으면 형용사절 아니냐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겠지만은 편의상 여기서는 명사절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명사절이 뭔데? 그러니까 명사처럼 마치 명사인 셈이라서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쓰이는 것 아니겠느냐 이거죠. 다름 아니면 여기 나와 있는 이 when절이 명사절, 즉 목적어 자리에 쓰일 수 있다라는 것이고 해석 같은 경우에 어떻게 합니까? 그쵸? when절이 명사절로 쓰일 때는 이렇게 합니다. 언제 주어 이가 동사 하는지 이렇게 해석을 해주십니다. 그대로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언제 당신이 군대에 입대했는지를 제가 을르를 살려서 읽으셔야 된다. 누차 말씀드렸습니다. 명사절이야. 당신이 언제 군대에 입대했는지를 당신은 기억하고 있니? 야, 너는 너가 언제 군 입대했는지를 기억하고 있어? 정도의 뜻이 되겠죠. 지금 여기서 join은 타동사고 그에 해당하는 목적어, the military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5번입니다. That was the year. 자, 보이십니까? 여기서 that 주어죠. 다음에 여기서 was가 바로 비동사고요. 그에 해당하는 주격보어 the year가 되겠습니다. 딱 봐도 무슨 절이니? 형용사절. 이유가 뭔데? 두 가지 말씀드릴게. 우선 여기에서 명사가 보이고요. 그 명사를 뒤따라서 지금 when절이 보이잖아요. 어떤 식으로든 앞에 있는 명사랑 관련이 있는 아, 이거 관계사절이구나 해주셔야 되고 다음에 시간 시간 지금 반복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반복되는 경우에는 제가 관계부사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2번이라고요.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미고 있습니다. 해석상. 해석 어떻게 합니까? 이때 when은 해석지 않습니다. 관계사 when 같은 경우는 해석지 않고 주어 이가 동사하는 앞명사 이렇게 해석을 앞명사로 넘겨버리는 것입니다. 최종 해석입니다. 그때는 당신이 군대에 입대했던 그러한 해였다 정도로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되셨습니까? 자, 다음에 6번입니다. What happened? What happened? 자, 여기서는 what이 주어고요. happened는 여기서 자동사입니다. 자, 여기까지 해석이 끝났습니다. 무슨 일이 발생했니? 무엇이 일어났니? 자, 이건 몇 형식일까? 1형식입니다. 1형식은 뒤따라 목적어나 보어 나오지 않고서 자동사 그 자체로 완성이 되죠. 문장을 종결시켜버리죠. 이 주절과 별개로 지금 나와 있는 이 when절 전체는요. 그쵸. 마지막 3번 부사절입니다.
아시겠죠? 해석은요. 주어가 동사할 때, 그러니까 when절이 부사절로 쓰일 때는 때라고 해석을 해주셔야 된다고요. 그래서 너가 군대에 입대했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났어? 정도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밑에 한번 읽어드릴게요. 부사절이라는 것은 부사처럼 생략할 수 있고 주절과는 별개다라는 사실 꼭 좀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아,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을 이런 문법상의 역할로 구분하는 것이구나 라는 걸 깨달으셨으면 이제부터 철저히 구분해서 파악하고 그에 맞게끔 해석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대로 넘어가서 이제는 접속사들 하나하나 좀 알아볼 건데 지금 여기 장소의 부사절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 장소의 부사절은 그렇게 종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이번 1강에 더불어서 함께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7번, 8번 문장이 있는데 보이십니까? Where 나와 있고 wherever 나와 있죠. 자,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 빨리 한번 읽어보고 해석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Where he was born, Swift spent his life and had a modest income as a priest 정도가 되겠는데, 자, where. 자, 여기까지가 지금 부사절인 거 딱 보이시죠? 콤마를 딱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가 태어났던 곳에서 정도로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름 아닌 그가 태어났던 곳에서, 본 고향에서 스위프트라는 사람은 바로 보냈는데 그의 삶을 보냈죠. 자, 그런 다음에 이렇게 병렬되겠죠. 그리고 had a modest. 여기서 modest라는 것은 적당한 정도의 뜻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의 굉장히 적당한 income, income이라는 것은 수입이라는 뜻입니다. 수입. 돈벌이가 되겠죠. 그래서 적당한 돈벌이를 가졌어. 그러니까 어느 정도 먹고 살았어 정도의 뜻이 되겠습니다. 근데 as 뭐뭐로서가 되겠는데 전치사의 그 목적어가 되겠죠. priest라는 것은 사제 정도의 뜻입니다. 되나요? 예, 종교의 어떤 그 사제요. 줄여서 다시 한 번 더. 그가 태어났던 그곳에서 스위프트는요, 그의 삶을 보냈고 적당한 수준의 수입도 챙기면서 살았죠. 어느 정도 밥벌이를 하면서 살았다 이겁니다. 바로 무엇으로서요? 사제로서 정도를 읽어주시면 되겠죠. 자, 다음에 8번입니다. She carries her handbag wherever she goes 정도가 되겠는데 그녀는요, 지니고 다닌다. 여기서 carry라는 것은 지니고 다니다 정도의 뜻입니다. 근데 무엇을요? 그녀 자신의 핸드백을 지니고 다닌다가 되겠죠. 자, 다음에 wherever가 나왔는데 자, 복합 관계사는 제가 앞전 마지막 시간에, 그죠? 형용사절 그 마지막 시간에 열심히 해드렸습니다. 해석 바로 나오셔야죠. 어떻게 해요? 그녀가 어디 가든, 그녀가 어디로 가든 상관없이 그녀의 핸드백을 지니고 다닌다 정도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하나 좀 조심해야 되는 것 또는 문법적으로 여러분들이 좀 더 섬세히 봐주셔야 될 것은 주로 동사의 현재형, 일반 동사의 현재형과 함께 쓰입니다. 다시요. 우리가 일반 동사의 현재형은 뭘 나타내느냐? 뭔지 아십니까? 이 일반 동사에다가 s 딱 붙이는 순간 이것은 습관을 뜻합니다.
다시 여러분들 어떤 고민을 좀 해주셔야겠냐면 wherever, 그러니까 이 ever를 붙이는 복합 관계사는 언제 보통 쓰느냐, 언제 주로 쓰느냐, 바로 습관을 알리는 일반 동사의 현재형과 주로 함께 쓰이더라. 챙겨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다시 의미를 한번 잘 느껴보라고. 그녀는요, 그녀가 가는 어디든 상관없이 어디든 갈 때마다 있잖아. 그죠? 그때마다 그녀는 그녀의 핸드백을 지니고 다니더라. 항상 들고 다닌다는 거지. 뭔가 항상, 자주, 흔히 라는 빈도부사가 들어가더라도 별로 어색하지 않죠? 그래서 습관을 나타내는 일반 동사와 흔히 이러한 복합관계사절은요, 같이 쓰인다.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한번 읽어보죠. Where 같은 경우에는 접속사로서 부사절을 이끌 수 있더라. Wherever도 마찬가지죠. 예, 그래서 이 장소의 부사절은 이 두 가지밖에 안 되기 때문에 간단하게 첫 강에서 제가 언급을 좀 드렸고요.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 B, C. 자, 여기에서 굵게 친 부분이 있는데 일제히 다 when절이죠. 이 when절에서 즉 부사절을 하나 찾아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when절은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 둘 다 쓸 수 있는데 보이십니까? 일단 이건 아니지. The day랑 when이 반복되고 있죠. 그도 그럴 것이 얘는 지금 명사이지 않습니까? 그럼 얘는 뭘까? 바로 나오셔야죠. 관계 부사입니다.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미죠. 자, 다음에 여기에 no 보이십니까? 타동사죠. 그에 해당하는 뭐가 필요한데? 목적어. 항상 역할적인 문법상의 그 역할로 이러한 절들을 좀 구분을 하셔야만 해석의 밀도가 좀 살아납니다. 아시겠습니까? 지금 목적어 자리에 when절, 이거 뭐지? 명사절이겠네요. 좀 적어드릴게요. 위에 있는 이 when절은 그쵸, 형용사절이다. 다음에 밑에 있는 이 절은요, 명사절이죠. 그도 올 것이 타동사의 그 목적어 자리에 적혀 있으니까. 자, 다음에 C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의심이 좀 되긴 하는데 얘는 좀 꼼꼼히 해석을 해보죠. I will call you. 내가 전화할 것이다. 누구에게요? 당신에게 전화할 것이다. 해석되셨죠? 근데 언제 전화할 건데 해석은 내가 방문할 때. 자, 해석 어떻게 되니? 때라고 되죠? 무슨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냐면 결론은 그치, 얘는 부사절입니다. 왜요? 앞서 있는 이 주절과 형식적으로 지금 구분이 되고 있다 이거죠. 맞습니까? 선생님 콤마 없는데요. 하지 말고 콤마는 충분히 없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언어적으로 느끼셔야 되는 것은 결국 이 주절의 의미는 어떤 식으로든 마감이 되었구나, 끝났구나라는 생각이죠. 되었습니까? 그래서 나는 너에게 전화할 것이다. 바로 주어가 동사할 때인데 언제냐면은 내가 당신의 마을에 내일 방문할 때 정도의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결론은 여기 이 when절이 뭐다? 그쵸, 부사절이다.
형용사절, 명사절, 부사절 면밀히 구분하시면서 해석을 섬세하게 해주셔야겠다 이겁니다. 자, 여기까지 보면은 이번 시간 별로 어렵지 않았죠. 다만 여러분들 제가 앞서서 <laughs> 좋은 목소리로 계속 반복해드렸던 그 여러 부사절 접속사들의 해석법 싹 다 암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만 눈에 들어와, 눈에 보이고요. 아시겠죠? 자, 이번 시간에도 면 한번 보고 맞춰보도록 할 겁니다. 바로 한번 읽어보면은 Everything is funny as long as it is happening to somebody else 정도가 되겠죠. 맞아요. 지금 보면은 누가 제일 슬퍼 보입니까? <laughs> 누가 제일 슬퍼 보이냐면 제가 보기에는 이분입니다. 표정이 일단 안 보이잖아요. 왜? 적어도 행복해 보인다라고 판단할 수 있을 만한 근거는 없죠. 얼굴은 안 보이니까, 그죠? 근데 여기에 보면 이 세 분은 어떻습니까? 살짝 웃고 있다는 생각이 들죠? 약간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 한번 읽어볼게요. 모든 것은 참으로 재미있더라. 네, 모든 것은 참으로 재미있습니다. 자, as long as. 포인트는 이 세 단어를 하나의 무엇으로? 접속사로 취급하는 것이 되겠죠? 해석은 주어와 동사 하는 한이라고 자연스럽게 해석이 나오셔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그것이, 여기서 그것이라는 것은 그 모든 것이 is happening, 발생하고 있는 한 정도로 읽어주신다고요. 그래서 happen은 발생하다니까. 근데 누구에게? To somebody else 뭡니까? 그 밖의 누군가에게 발생하고 있는 한 정도가 되겠죠. 이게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습니까? 나만 아니면 되지. 됐죠? 그게 좋은 일이든, 뭐 좋은 일이면 나에게 좀 일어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들겠지만은 나쁜 일 한번 생각해봐. Bad thing 할게요. Bad thing. 그죠? 나쁜 일은 항상 재밌기 마련입니다. 근데 그 조건이 붙죠. 뭐 하는 한. 그치? 그 나쁜 일이라는 것이 그 밖의 그 누군가에게 발생하고 있는 한, 나에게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하필이면 나에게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아닌 다른 사람, 나만 아니면 돼. 그죠? 다른 사람에게 어떤 비극이 펼쳐지는 한 그것은 참으로 재미가 있더라 라고 지금 윌 로저스라는 분이 지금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분은 미국의 뭐 극작가 또는 배우 뭐 여러 가지 활동을 하셨는데 뭐 정치인으로도 알려져 있고요. 여튼 여러분들 그래도 위로를 좀 해줘야겠죠. 여기 근데 찐친은 그렇지 않잖아, 그지? 찐친은 뭐합니까? 이렇게 비극을 맞이하고 있을 때 뭡니까? 웃고 있죠. 예, 이런 분들이 찐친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수고했습니다.